남자 브랜드 연어가 이만하다. 이거 이렇게 많아.
이거 먹으려고 온 거예요?
네, 핫플 찾다가 맛있다 그래가지고. 아까 지하철에서 우리 18번째 했는데 9명 포기했나 봐. 우리 9번째. 이렇게 구석탱이에 있어도 사람들 다 알고 찾아온다. 인스타 사진이라도 하나 건져야겠다.
우와. 이건 그래도 인스타그램하고 진짜 사진 비슷하게 나오긴 했다.
뭐 환타라도 하나 시켜야지. 아, 진짜? <laughs> 나는 <laughs> 맥주랑. 좋네. 이런 거 어디서 먹어?
드셔보세요.
새우, 와우.
가격이 있는데 맛있어야지.
저는 이렇게 세팅했어요. 야, 새우 엄청 통통해.
이거 갈릭 소스.
맛있지? 아, 새우가 진짜 제대로 들어있다. 얘는 그래도 괜찮다. 새우가 진짜 통통해. 새우가 일단 엄청나게 많아.
음.
허니 감자 약간 디저트용이야, 그지?
원래 피자는 이렇게 먹어야지.
와우.
음.
짠. 더 먹자.
음.
이건 무슨 피자지?
음.
불고기, 고기가 있고.
음.
그리고 빵, 뭔가 토핑이 많잖아.
빵 이거.
4층에다 만들었는데도 씨, 사람들 다 알고 찾아.
와, 나 너무 배불러서 못 먹겠다.
여보, 우리 도너츠집 갈까? 옆에 아까 줄 서 있던데.
혼자 드세요.
그럼 여보 뭐 먹고 싶어요?
몰라, 나가 생각하자.
여보는 지금 쌀국수 먹고 싶지? 막 느끼한.
마라탕 먹고 싶어.
헐.
<laughs>
나 찍고 있었어?
여보, 우리가 제일 비싼 피자를 먹었었네.
어? 왜?
그냥 페페로니가 제일 싸고.
36,000원짜리 아니야? 아이, 저걸 먹어야지. 저 우리 인스타용이잖아, 인스타.
아니, 나는 원래 다 기본이 저런 가격인 줄 알았어. 맛있게 먹었어요, 비싼 거. 뭐 먹어야지?
도너츠집 가자. 이런 데 갈래?
아,
아, 떡볶이집 갈까?
연남동 와가지고 비 온다.
비 와. 큰일 났다.
어떡해?
우리 어떻게? 우산 갖고 왔어.
비 많이 와? 헉, 비 많이 오네. 어떡하지?
우산 없잖아. 아까 도너츠집 가서 비를 피할까? 아니면 떡볶이집? 떡볶이 어때?
아, 기다려봐, 일단 끌게.
떡볶이 싫죠? 응.
<laughs>
비가 와요. 연남동 바이바이. 비가 와.
오늘 촬영 못하겠다.
그러니까요.
비가 와서. 난 비 맞아도 되는 거야?
안 돼요. 안 돼, 안 돼, 안 돼.
너무했다 진짜. 그럼 옷 사러 가자.
네. 근데 뭐 먹고 싶어요, 근데.
홍대로 옷 사러 가자.
뭐 먹자.
뭐 먹는다고?
맛있는 거.
먹으러 가.
케이크, 케이크.
케이크?
이거 크래프트 이런 거.
뭐 맥주?
크래프트야?
저 맥주야.
아, 비어야?
맥주 뭐 생각했어?
나는 그 디저트 크래프트 얘기하는 줄 알았어. 아, 비어 써있구나. 미안해요.
미쳤구나.
맥주는 아니에요. 내일 모레 방송 있잖아. 자, 갑시다.
가요, 여보. 홍대.
네. 네, 일로 와요.
안녕.
저건 뭐지? 저 아직 옷가게인가 보다.
가요, 가요. 자, 연남동에서 그냥 홍대로 왔어요.
비가 그쳤어요.
<laughs> 우산 사자마자 비가.
7,000원. 여기 20대 옷이 많은데 제가 요즘에 그 춤 쇼츠 많이 찍잖아요.
보여드릴게요.
그럴 때 입기 좋은 옷이 많아서요.
오케이.
없네, 오늘은. 이런 거 어때?
핑크를 좋아해. 오늘은 옷이 많이 없네.
응, 오늘 옷이 없는 날인 것 같아. 오늘 홍대 날이 아니에요.
벌써 네 번째 매장입니다.
이 색이 좋다는 거야? 이 색이 별론가?
옷이에요? 천조가리예요. 예쁜데?
응. 샀어.
됐어?
네. 내일 그거 찍어야지. 아이브?
<laughs>
짠, 짠, 아이비.
뭐해?
아니, 아이비네.
여보, 나 이제 힘들어요. 가자.
꽃향기.
나 너무 힘들어. 나 이제 가야 될 것 같아.
잠깐만, 시작. 꽃향기만 나. 좀 멀리 가봐. 꽃향기만 나.
나 힘들어요.
기도.
알았어. 잘해.
됐어.
나 그 선글라스 마음에 드는 것 같아.
이거 괜찮아? 15,000원이야.
그러니까.
여름에 좋겠다. 그 안경 잘 어울린다고. 여보 안경 짱인데?
난 지금 굉장히 스마트한.
잘생겨. 우리 둘 다 껴도 되겠다. 그건 아니에요. 아, 여자 거 같아. 여보랑 안 어울려. 그 색은 더더욱 안 어울려. 여자 거 같다고. 안경, 안경.
사주기 싫은 거지?
나한테 어울려.
와, 여보는 뭘 껴도 어울린다.
없는 것 같아.
또 가는 거야 그냥? 오늘은 꽝이네.
그래도 우리 샀잖아, 몇 개. 여보 거 골라봐요.
나 그냥 갈래. 힘들어 지금.
와,
새마을식당 갈라 그랬는데 줄이 엄청 많네.
줄 너무 많고 외국인들 피자 때문에 속이 좀 느글거려서 김치찌개 고기 1인분씩만 먹으려 했는데 사람 꽉 찼어요.
약간 좀 쉬자.
어디서? 더럽잖아. 여보 그 바지 새 바지 무릎 나와요.
아 힘들어. 아 힘들어 힘들어 힘들어. 아 힘들어.
어디 들어가자, 커피숍.
아 지금 너무 힘들어.
역전 할머니 갈까?
여보 나 힘들어요.
야.
나랑 얘기 좀 하자니까.
네?
여보 나랑 얘기 좀 하자.
네?
그만해요. 새마을식당 홍보하는 거예요?
진짜.
아휴 참.
새맛식당이야? 우리 여보 무릎 나왔다, 바지. 아, 뭐 먹어?
아 힘들어.
초밥 참치 전문점 갈까?
여보 나나 찍어.
어? <laughs> 그래, 오늘 우리 여보 멋있으니까. 자, 아니다. 이거 누르면 되지?
우리 여보 카메라 들고 찍는 게 얼마나 힘든지 좀 봐봐.
알아요, 나. 근데 회색인데? 우리 여보 바지 무릎 나오겠다. 무릎 나왔잖아. 새 바지를 입고 앉으면 어떻게 바닥에. <laughs> 여보 팔 움직이는 거 아니야. 팔은 그대로. 거기서 다리만. 그럼 여보 위에서 얘를 찍어야 되는데. 그 다음 다리만. 그 다음 손을 돌려. 돌려서 얼굴에 이렇게. 아, 그냥 이렇게. <laughs> 오늘 배우자. 배워서 같이 하는 거예요. 뭐 먹을 거예요? 우리는 디저트를 가야 돼.
아 힘들어.
뭐 힘들어. 2시간, 3시간도 안 걸렸는데.
어우씨.
카메라 하루 종일 들고 다녀서 그런다, 우리 여보. 카메라 집어넣자. 어디 가서.
아 오늘 너무 힘들었다.
네.
날씨 때문에 그런가 봐.
짐이 많아. <laughs> 춥고. 뭐 시켰어? 브라우니랑.
브라우니 아이스크림 딸기 라떼.
여보 찍어줄게. 우리 여보 너무 사진이 없어.
자기야,
네?
여보는 20대로 돌아가면 뭘 제일 먼저 뭘 하고 싶어요?
어.
20대로 돌아가면 돌아가기 싫은데? 지금 더 좋은데?
왜?
돌아가면 그때는 돈도 없을 거고 20대니까. <laughs> 공부하고 있을 거 아니야. 아니면 막 직장 알아보고. 10대로 돌아가면 할 거 있어요.
뭔데?
아이돌 준비. <laughs> 20대는 아이돌 못 하잖아.
차라리 10대로 돌아가고 싶어?
응. 그러면 댄스 학원이랑 노래학원 해서 아이돌 준비해서 최고의 세계적인 아이돌이 될 거예요. 우리 때는 세계 시장, 아시아 시장까지밖에 없어서 아시아는 내가 중국을 좀 그래도 활동했는데 지금은 세계 시장이잖아.
지금도 늦지 않았어, 여보.
지금은 아이돌이 아닌 이상 그렇게 멋있게 막 몇 억씩 투자해서 앨범 못 만들지.
우리 돈 많이 벌어서 하면 되지.
몇 억 투자해서 누가 우리한테 좋은 노래 주는데. 좋은 노래 받아올 자신 있어?
내가 알아볼게.
여보.
뭐든지 할 수 있어, 여보. 우리 여보는 아이돌로 성공하지 못한 게.
아니, 아이돌로 성공하지 못한 게 아니라 지금 아이돌들은 하고 싶은 음악을 다 할 수 있잖아. 우리 때는 막 되게 보수적이라 배꼽티도 못 입고.
근데 후회된다며.
누가 그러대?
너무 일찍 태어난 거 후회한다며.
그러니까 요즘에 했으면 자유롭게 하고 싶은 음악 다 하고 퍼포먼스도 진짜 우리 때 없었던 멋진 춤 요새 너무 많으니까 그런 춤 다 추고.
여보도 충분히 멋있어요.
응, 응.
전화 받아도 멋있었어.
내 말은 그렇게 멋있는 게 계속 우리나라는 예전에 내 노래가 매니아층이 있었다면 지금 매니아층이 넓어진 거지. 옛날에 섹시 막 이런 매니아층 없었잖아.
우리 여보는 진지하게 미국 가서 했으면 대박 났는데.
영어도 못하는데 뭐.
그만 먹어. 남겨, 여보. 여보, 난 집에 가서 라면 끓여 먹는다.
라면 좀 그만 먹어. 이거 왜 안 먹어요?
너무 맛있어. 우리 여보랑 좀 진솔한 대화를 나누고 싶은데
응. 얘기해.
우리 여보는 진솔하게 못 가네.
아니 지금 카메라 들고 무슨 진솔한. 근데 진짜 맛있네.
여보, 집에 잘 가요.
나 혼자?
안녕.